예, 감사합니다. 이 부의 경과보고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준비위원으로 수고하시는 박정호 목사님 나오셔서 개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이 자리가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뉴욕 교협을 사랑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어느덧 사십칠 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잔치가 벌어집니다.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선교 부흥과 영적 회복을 위한 이 시대에 꼭 맞는 주제를 가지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대의 피곤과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가는 우리 영혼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새로운 영적 회복과 선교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회장님과 아버지 준비위원장과 모든 임원들이 아버지 앞에 헌신하며 충성하는 자리가 되기 원하오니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회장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시간인데 가급적 우리 준비위원장님에게 많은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인사는 뭐 생략해도 되겠지만, 그러나 오늘 이 모임을 위해서 준비위원장으로 수고하시는 이진성 목사님, 그리고 준비위원들, 협력하는 모든 임원들, 그리고 우리 준비위원장님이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렇게 모일 때마다 우리 증경회장님들 몇 분 빠짐없이 모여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회가 거듭할수록 뜨거운 기도의 시간, 특별히 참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은과 금은 아니지만 복음으로 이웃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주신 우리 정인수 목사님 감사하고, 사역을 하신 목사님 뜨거운 기도로 이 자리에 주님께 올려드린 기도의 지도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은 너무나 많고 인사가 곧 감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할 일이 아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준비위원장님에 나오셔서 하시는 모든 일들, 고충스러운 얘기들 그런 함께 나누면서 준비위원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 경과 보고를 <clears throat> 해야 되는 시간인데요. 우리 한번 잘 되고 있습니다. 한번 소리쳐서 외쳐봅시다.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만 사실은 이 할렐루야 진행을 위해서 가장 애타하는 분이 우리 회장님이세요. 대회장님이세요. 예, 우리 대회장님 이하 임원들이, 저는 나에게 맡겨준 일을 할 뿐이지 어, 우리 대회장님께서 좀 수고해 주세요 라고 맡겨서 제가 하는 것 뿐이지, 예, 정말 속으로는 애타하면서 가슴 아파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에, 어떻게 하면 이 할렐루야를 성공적으로 어, 치룰까 뭐 기도 가운데에 고민하시는 분이 우리 대회장님 되시는 회장님과 임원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예, 우리 회장님과 임원들에게 우리 박수 한번. 아, 지금까지 되어진 상황들을 간략하게 보고하자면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지금까지 도와주신 대로 이렇게 도와만 주시면 아, 무난하게, 우리가 언제 은과 금을 바라고 했던가요? 어, 할렐루야의 <laughs> 성공은 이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해주실 때 성공적으로 마쳐지리라 믿습니다. 오늘 잘 되고 있다는 증거가 이제 오늘 말씀도 그렇고 찬양도 아주 뜨겁고 갈수록 일 차 때보다 이 차가 더 낫고 이 차보다 삼 차가 더 나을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예, 여러 어려움들이 있지만 아, 그런 가운데서도 제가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저렇게 애로사항들이 많이 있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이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고 어, 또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할렐루야가 성공적으로 잘 마쳐서 사십칠 회기가 아름답게 이름이 남도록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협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포스터가 나왔습니다. 오늘 포스터가 나왔는데 가시면서 아, 각 교회들은 아, 뭐 우리가 또 따로 보내주기도 하겠지만은 각 교회들은 포스터를 가지고 어, 다 가져가셔서 교회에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붙여서 어, 안내와 홍보 이런 것들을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많이 가져간다고 해서 탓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되도록이면 아, 뭐 많이들 가지고 가셔서 교회에다가 큼지막하게 앞에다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 어, 그렇게 홍보를, 어, 해주시면, 음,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특별협력교회, 특별협력교회 및 기관들 이렇게 해서 이 순서집 이 편에 보시면 있는데요. 어, 이 많은 교회들, 약 한 이십여 개가 넘는 교회들과 그 다음에 장로연합회 우리 송윤섭 장로님이 회장님으로 계시는데요. 그 다음에 장로 성가단 우리 김재관 장로님 아까 기도하셨는데, 에, 뿐만 아니라 권사합창단까지 저희들이 함께, 에, 동행하고 이 길을 가기를 원해서, 어, 어, 다 이렇게 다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에, 꼭 우리 목사들만 한다 이게 아니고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것은 영혼을 살리고, 어, 또 이 선교의 영성 회복 이런 것들을 위해서 올해 특별히 준비된 이런 대회인 만큼, 어, 서로 우리 이 장로님들과 목사님들과 권사님들과 협력이 잘 되고 유대관계가 잘 되어져서 교계가, 뉴욕 교협이 참 칭찬 들을 만하다, 이, 이런 소문이 나야 돼요. 어, 뭐 어느 단체의 수장은 어, 벌써부터 이렇게 할렐루야가 반쪽이다 이러면서 뭐 비방을 하고 다니는 단체의 수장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잘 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러고, 우리는 잘 되고 있으니까 이대로만 나가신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공적으로 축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어, 하나 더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저희들이 이제 예산안을 다 잡고 그 다음에 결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도, 어, 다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 특별히 우리 회원 교회들이, 에, 적극적으로 좀 협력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우리 회원 교협의 회원 교회들이 약 한 이백육십 개 교회 정도 됩니다. 그런데 작년에 보면은 작년에, 어, 다만 얼마라도 이렇게 협력해서 도와준 교회들은 칠십 개 교회 정도 돼요. 작년에, 작년 기준입니다. 올해는 아니고 올해는 백 개 교회가 넘을 것으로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작년보다 못했어야 되겠습니까? <laughs> 아마 작년에 보니까 한 칠십 개 정도가, 아, 칠십 개 교회 정도가 이렇게 협력을 했더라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마음이 중요한 거죠. 우리가 거기에 마음을 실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우리 증경회장님들도 개인적으로 뭐 다만 백 불이라도 보내주시면 뭐 교회와 관계없이 개인적으로 하는 것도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에, 능력이 되는지 모른다 이 말이죠. 어, 오늘 뭐 증경회장님들 몇 분이 안 나왔습니다. <laughs> 이런 말씀드리기가 좀 송구하긴 합니다만은, 어, 대략 우리 큰 교회들, 특별협력교회, 단체 뭐 이렇게 해서 한 스물한 다섯 군데 되는데, 이분 이, 이 교회나 이런 이 장로연합, 어, 장로성가단이나 우리 장로회나 또는 권사합창단이나 이런, 이런 기관들까지 다 포함해서요. 어, 정말, 어, 특별협력인 만큼 우리가 마음을 써서 이런 교회들에게는 큰 어떤 힘을 좀 실어줄 수 있는 그런 기도들을 좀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작은 교회들은 작은 교회들대로, 어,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연, 어, 대화를 하는 가운데에 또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가운데에, 아, 우리 할렐루야를 위해서 <clears throat> 연합하자, 합력하자, 음, 그렇게 소문을 내시고 도와달라고 요청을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반 광고는 <clears throat> 아, 회장님과, 어, 부회장님 또 저와 임원들 합심해서 같이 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 한 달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 뭐 충분히 우리가 세웠던 예산 안에는 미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차기 회장 되시는 우리 김희봉 목사님이 작년에 할렐루야 준비위원장을 맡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아, 며칠 만에 끝냈다. <laughs> 그래서 우리도 한 달 남았으면 기간은 충분합니다. 기간은 충분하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어, 그렇게, 예, 여러분들이, 예, 좀 적극 협력해 주시고요. 교회와 목사님들에게 적극적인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어, 더 자세한 내용들은, 어, 뭐 제가 일일이 다 밝힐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또 뭐 이 뉴욕 사회라는 게 말 한마디 삐끗하면은 또 이상한 얘기들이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아, 맡겨진 일만 하고 우리 회장님 뜻을 받들어서 할렐루야를 반드시 성공시킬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믿으시고 저를 좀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이 할렐루야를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좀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도 없지 않아 있을 텐데 이렇게 웃음으로 또 고마운 말씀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이제 서기님께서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지만 고마운 인사는 우리 김원기 목사님께, 그리고 직류회장님들께, 그리고 오늘 이런 모임에 우리 언론 대표사들께서 오셔서 잘 취재해 주셔서 좋은 영향력을 끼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서기님 나오셔서 광고 있겠습니다.
뭐 앞에서 두 분 우리 대회장님하고 준비위원장님 말씀하셔서 반복되는 얘기가 많이 있지만요. 감사는 할수록 좋으니까 먼저 오늘 이 할렐루야 대뉴욕지구 복음화 대회를 위한 이 차 준비기도회를 은혜 가운데 잘 진행시켜 주신 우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귀한 말씀 전해주신 전인수 목사님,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모두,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 또 취재차 오신 우리 기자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할렐루야 대뉴욕지구 복음화 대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협력을 부탁을 드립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십 일부터 십이 일인데 십 일 금요일은 오전 열 시 반에 대안교회에서 목회자 세미나가 있고요. 또 십일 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그리고 십이 일 오후 다섯 시에는 뉴욕 장로교회에서 복음화 대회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장소와 정식을 협력해 주신 베데스다 교회의 김홍기 목사님, 당회, 그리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삼 차 준비 기도회 및 삼 차 임시행위원회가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날 뉴욕 효신장로교회에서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대회 후원금 광고비는 교역 사무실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준비위원장님이 말씀하셨던 그 포스터하고 플라이어가 가져가시기에 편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뒤에 나가실 때 원하시는 대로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부족하시면은 사무실에 많이 있습니다. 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어, 모든 순서가 맞춰지고, 어, 단체 사진 촬영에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시간에 부, 부석이 되시는 김희수 목사님 나오셔서 폐회 기도 및 오찬 기도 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중에서도 선교 부흥과 영성 회복을 위한 이천이십일 년 할렐루야 복음화 대회 제이 차 준비 기도회를 아름답게 주님 앞에 마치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함이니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이 시간도 기억합니다. 우리 할렐루야 준비 복음화 준비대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과 진리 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시는 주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할렐루야 복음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모여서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 가지 제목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그대로 이루어 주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날이 더해갈수록 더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은 다 주님께서 성령의 불담으로 막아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전무후무한 역사가 할렐루야 뉴욕 복음화를 통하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가 한마음 되게 하시고 한뜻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이 역사함으로, 성령이 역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역사함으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남으로 하나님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할렐루야 복음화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제이 차 기-, 준비 기도회에 장소를 허락하시고 또 귀한 음식으로 준비하신 베데스다 교회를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 주님의 빛과 주님의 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맡기신 주의 양무리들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잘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놀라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이 음식 먹고 건강하게 하시고 사명 따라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마음에 합하고 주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고 주님의 마음에 늘 합, 합하여지는 놀라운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다 드려 주 앞에 충성하는 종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